인테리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요즘, 대리석을 활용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특히 인기인데요. 여기 저렴한 비용과 획기적인 시공 방법으로 타일업계에서 떠오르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어, 이 정도 공간에서 삼백, 육백 각 타일로 기준했을 때 한 서른두 장 정도 들어가집니다.
어.
네, 저희 타일로 시공을 했을 때는 네 장이면 끝나요.
아니, 이게 네 장이면 된다고요?
네, 네 장이면 됩니다.
기존 타일과 비교 불가! 엄청난 크기로 한 번에 넓은 면적을 채우는 대형 대리석 타일. 여기에 시공성과 안정성, 퀄리티 모두 만족시키고 있다는데요.
저희 공법으로 만든 대형 타일로 여러분들의 공간을 고급스럽게 연출해드리겠습니다.
초간편 시공이 가능한 대형 타일의 등장! 혁신의 정석을 보여주다 이정혜 대표. 꾼을 찾아간 곳은 경기도 평택시. 이곳에서 고품격 인테리어의 시작, 바로 멋진 대리석 타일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매장 입구부터 펼쳐지는 고급스러운 대리석 타일들. 우와, 종류부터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주로 화장실에 많이 되고요. 그다음 요즘에 거실의 바닥이라든가 아트월 벽면, 그다음 현관 입구 같은 데들이 많이 쓰이고 있어요. 요즘에는 비앙코 까라라가 제일 대세이긴 한데 이제 소비자 취향에 따라서 화려한 무늬도 원하시고 테라조도 원하시기 때문에 소비자에 맞는 디자인들을 계속 수입해오고 있어요.
무려 삼십여 가지. 취향 따라 고를 수 있는 다양한 대리석 타일에 놀라기도 잠시. 사람보다 더 큰 어마어마한 크기의 대형 대리석 타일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붙이기도 힘들게 왜 이렇게 크게 만드셨어요?
딱 봐도 큰 타일이 이쁩니다. 작은 타일 여러 개 붙여서 줄눈이 많이 나오는 것보다는 줄눈이 하나만 있고 이 줄눈조차도 간격을 최대한 줄여서 한 판인 것처럼 보이는 게 퀄리티도 좋고 자체의 강도도 좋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꾼이 제작진을 안내한 곳은 대형 대리석으로 만든 화장실 쇼룸. 우와, 대형 타일로 시공해 더욱 시원시원하고 깔끔한데요. 왜 기존엔 이렇게 대형 타일로 시공하지 않았을까요?
기존의 시공 방식은 석재 본드로 한 개 한 개씩 타일을 한 장 한 장씩 붙이는 시공 방법이었어요. 그랬을 때 벽에 틈이 생기거나 갈라지면 그 갈라짐과 석재 본드가 붙여지는 곳이 깨지면서 타일이 떨어지는 위험성이 생기죠. 저희 타일 시공은 기존의 타일 시공 방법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튼튼하고 안전합니다.
기존의 시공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대형 대리석 타일 시공. 일단은 작업 과정을 지켜보기로 했는데요. 하나 둘 쉽게 부착하더니 혼자서 약 이십 분 만에 뚝딱 설치 끝! 어우, 정말 신기합니다.
근데 이거 정말 튼튼하게 설치된 거 맞나요?
시공 방법 보니까 너무 간단해가지고 좀 부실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에요?
절대 부서질 수 없고요. 기존의 타일들은 깨지면은 떨어지거든요. 그런 위험성 때문에 이걸 잘 못하지만 저희는 한번 때려볼게요.
타일 시공의 안정성을 보여주겠다며 꺼내온 것은 망치! 곧바로 대리석 타일을 사정없이 내리치는데요. 깨져서 금이 가도 떨어지지도 무너지지도 않는 꾼의 타일, 정말 신기합니다.
강한 충격에도 뭐 무너지거나 떨어질 염려가 없습니다.
겨울에도 동파 걱정이 없어요. 예, 겨울에 강한 추위 때문에 타일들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희는 건식공법이기 때문에 동파 걱정도 없고 한파에도 타일이 절대 떨어지지 않습니다.
간편한 시공과 튼튼한 내구성의 대형 타일, 그 비밀은 바로 타일 뒤에 있는 이 파이프에 있습니다. 접착제가 굳을 동안 타일끼리 고정시켜두면 이렇게 빠르면서도 튼튼하게 타일 시공이 가능하다는 것. 남다른 타일 제조 방법과 시공법으로 특허까지 받았다는 이곳의 대형 타일. 이런 장점 덕분에 실제 다양한 장소에서도 꾼의 대형 대리석 타일과 그 시공법이 활발하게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기존에 벽지나 장판 같은 경우에는 몇 년마다 다시 바꿔줘야 되는데요.
오염이 되니까?
오염이 되니까 바꿔줘야 되는데 이 타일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나 벽 같은 데 한번 시공하면 몇십 년이고 실증나서 바꾸기 전까지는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오염이 안 돼요?
오염이 안 됩니다.
어,
네, 그냥 물로 닦으면 끝이에요.
어,
네, 그리고 한결같이 깨끗해요.
특별한 대형 대리석 타일과 그 시공법이 입소문을 타면서 꾼의 동생 이정주 부대표가 전문 강의까지 직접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비교적 배우는 시간이 짧습니다. 한 달 정도면은 웬만한 화장실이나 벽 같은 아트 월 그런 거를 시공할 수 있습니다.
기존 타일 시공 기술자들은 물론 많은 초보자들도 이곳의 교육을 받아 전문 시공자로 진출할 수 있다고. 실제로 이곳에서 타일 시공을 처음 배운다는 수강생의 솜씨를 보니 우와, 오랜 기술자와 구분이 가질 않습니다.
아, 일반 타일 방식보단 되게 쉬워 보이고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네,
한 달 정도 배워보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존 타일들은 좀 어렵거든요.
네.
떠바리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기술 습득하기가 그 기간이 좀 걸리는데 이 대형 타일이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는 제작대에서 반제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냥 갖다 끼우면 되는 형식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쉬워요.
아름답고 튼튼한 대형 대리석 타일과 간단하고 획기적인 시공 방법으로 타일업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꾼남매.
대형 타일을 연결해서 하나의 큰 타일로 만드는 게 쉬운 작업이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시행착오도 많이 했고 이제 점점점 이제 보완 보완해서 지금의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너무 바쁘다 보니까 기존의 시공자분들한테 제가 의뢰해서 시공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우리만의 공법으로 타일을 붙였을 때와 일반 시공분들이 시공을 했을 때와 퀄리티가 너무 많이 틀리니까 그것 때문에 소비자의 컴플레인이 되게 많아서 아 정말 우리만의 이 공법이 정말 좋은 거구나를 하면 할수록 더 느끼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화려하면서 고급스럽고 튼튼하면서 매끄러운 대리석 타일에 특별한 제조 방법과 시공 방법으로 혁신을 일으키는 꾼. 이들이 있기에 대리석 타일이 더욱 가치 있는 것 아닐까요?
난 디자인 개발도 끊임없이 연구하고요. 그 다음에 대형 타일 기술자분도 많이 양성해서요. 타일 업계에서 top class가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대형 타일의 시장은 무궁무진합니다. 이 무궁무진한 시장 안에서 같이 발전하고 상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의 질을 더욱 높여주는 기술의 혁신. 이곳의 대형 대리석 타일로 더 많은 공간이 아름다워지기를 바랍니다.